안녕하세요. 정리된 책상입니다. 오늘은 스케치업을 사용하실 때 어, 처음에 툴바 설정하는 것과 그리고 화면 설정, 그 기본적으로 템플릿이라고 부르는 처음에 초기 세팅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에 스케치업을 설치하면 어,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것 같이 이런 모습으로 보이진 않고요. 기본적인 툴바가 나와 있는데, 자, 필요한 툴바를 그때그때 꺼내서 쓰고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필요한 툴바를 몇 개 꺼낼 건데요. 이 툴바를 꺼내는 방법은 이 View 메뉴에서 툴바라는 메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툴바 메뉴를 선택을 하시고요. 예, 그러면 툴바가 이제 원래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필요한 툴바가 Getting Started라는 이 툴바입니다. 이걸 켜주게 되면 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내용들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어, 그리고 Large Toolset이라는 게 바로 뭐 밑에 있을 수도 있고, 설치, 이거, 이런 툴바들은 이제 추가적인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어, 이런 툴바들은 추가적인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뜨죠. 제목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예, 이런 꼭 저랑 똑같이 안 뜰 수 있습니다. 저랑 똑같이 안 뜰 수도 있으니까 예, 뭐 Large Toolset이라는 게 바로 밑에 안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어, 이 두 개를 지금 전 체크를 했는데 어, 일단은 화면을 조정을 좀 해야 되거든요. 화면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어, 좀 이렇게 가운데 정렬돼서 이제 원래 우리가 좀 하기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 좀 내려가면은 예, View라는 게 있는데 지금 앞에 이 화면에 보이듯이 이제 이런 어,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예, 이런 아이콘에서 앞쪽에 돌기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따로 띄워놓을 수 있고요. 또 파란 부분을 잡아서 올리면은 이렇게 따로 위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원래 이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떨어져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떨어져 나오면은 좀 불편한 게 어떤 모델을 만들려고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이런 툴바를 이제 가리게 되거든요. 물론 이걸 여기에 붙여도 가리긴 합니다. 가리긴 하는데 항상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그 위치를 알고 사용하는 것과 어, 이런 게 이렇게 떠 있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파란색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예, 컴퓨터 화면의 끝부분에 가져가시면은 이 흰색 화살표가 그 끝부분에 닿을 때 자, 이렇게 쩔거덕 붙는 그런 이제 느낌이 들면서 붙게 되고요. 어, 툴바의 내용을 보면 기본적이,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여기 Getting Started라는 툴바에 있는 내용과 어, 여기 Large Toolset에 있는 내용이 겹치는 게 꽤 많습니다. 그래서 뭐 따로 편집, 그러니까 이걸 편집해서 또 이제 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편집을 해서 본인만의 어떤 툴바 체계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이쪽에는 없는 툴이 이쪽에는 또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기본적인 툴바 두 개를 기본적으로 꺼내놓고 쓰고요. 아, View라는 이제 툴바는 이제 화면을 조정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꺼내놓은 건데 일단 툴바 설명을 계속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View 메뉴에 툴바라는 걸 선택하고 지금 제가 이 두 가지를 체크했는데요. Getting Started, Large Toolset. 어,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면 이쪽에 화면 오른쪽 밑에 광고가 뜨죠. 근데 여기 measurement라는 게 여러분들이 스케치업에서 뭐 입력하시고 이럴 때 이제 입력을 받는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입력을 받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광고가 이만하게 뜨는 거죠. 예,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좀 피하기 위해서 이 measurement가 이제 중간에 툴바에 있는데요. 체크하시면은 입력창을 이렇게 따로 떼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툴바 창이 켜 있는데도 막 이런 게 막 움직이죠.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이렇게 설정에 들어오면은 그거를 이렇게 건드릴 수가 없는데 스케치업은 이렇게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편한 위치에다가 입력되면 뭐 이런 가운데쯤에 있으면 잘 보이니까 이렇게 하면 좋고요. 아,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툴바가 뭐다 이렇게 다 소개해 드리는 것보다 한 이 정도만 꺼내 놓고 쓰셔도 됩니다. 처음에 할 때. 제가 이거 설명을 하고, 어, 뭐 모델을 만들거나 이제 스케치업 사용하는 방법을 계속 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때 실제 이제, 음, 그때그때 필요한 툴바를 제가 이제 꺼내서 사용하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설명을 듣다 보면 뭐 툴바 꺼내고 뭐 이런 툴바 무슨 기능입니다 이렇게 얘기 들으면 뭐 그때는 아 그렇구나 이러지만 실제 쓰기 전까지는 그렇게 와닿지 않습니다. 이게 좀 써보, 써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예, 말씀을 드릴 거고요. 툴바 자체에서는 이제 툴바를 제가 이제 툴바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아까 이제 지나가면서 했는데, 어, 만약에 이런 툴바에서 내가 필요한 기능을 모아서 새로운 걸 만든다고 하면 여기 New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이름을 넣을 수 있는 게 뜨고요. 여기 이름에다가 제가 새로운 툴바 이렇게 이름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누르면은 예, 여기 예, 툴바 목록의 제일 끝에 새로운 툴바라고 제가 새롭게 임, 어, 이름을 입력한 툴바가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빈 게 생기죠. 자, 그러면 이런 데서 필요한 거를 끌어다가 이렇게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뭐 저만의 툴바를 만들 때 이런 툴들이 필요하다 그러면 지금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잡고 누른 채로 끌어다가 여기다 넣고 있거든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끌어다가 여기다 넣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선 빠지죠. 기존의 툴바에서는 빠지고 이쪽으로 이제 옮겨지는 건데, 어, 이거를 컨트롤 키를 이렇게 눌렀어요. 제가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옆에 더하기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복사가 돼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죠. 여기도 남아있고 여기도 남아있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노란색 줄자가 있는데요. 자, 이거를 잡고 컨트롤 키를 누르는 겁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방금 플러스 표시가 된 거가 이제 확인되실 텐데요. 그래도 그대로 끌어다가 여기다 넣어주면은 여기도 줄자가 남아있고 여기도 줄자가 남아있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복사해서 새로운 걸 만들 수가 있는데, 이게 Getting Started라는 툴바였잖아요. 어, 제가 이제 몇 개를 이쪽으로 당겨와서 여기 뭐 빠진 것도 있고 이랬는데 이거를 처음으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위로 올라가서 Getting Started를 선택, 선택을 하고요. 리셋이라는 버튼을 눌러주면, 자, 이걸 리셋 하겠습니까? 물어보는 거거든요. 예를 하면 툴바가 처음으로 돌아가죠. 처음에 이 상태였는데요. 여기에 변화 없이 처음 상태로 돌아갑니다. 아, 그리고 버튼에서 여기 Reset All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따로 이렇게 파란색으로 선택되는 것만 리셋을 하는 게 아니라 따로 선택하지 않은 이 목록 전체를 제가 만약에 이렇게 여기도 하나 빼고 여기도 하나 빼고 어디에 갖다 놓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빼고 뺐다. 이렇게 여기도 좀 망가뜨려 보겠습니다. 어차피 복구가 될 거기 때문에요. 이런 구, 구두 발자국 밑에서부터 빼면 이제 여기 뭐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거든요. 자, 이때 어, 여기도 새로운 툴바도 빼겠습니다. 이 새로운 툴바도 새롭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복구가 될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이 따로 저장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Reset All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빠진 부분이 있고 여기에도 빠진 부분이 있고 여기도 몇 개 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허공으로 빼버리면 이제 없어지는 거고요. 어디 가는 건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Reset All을 누르면 자, 모두 복구하겠습니까? 물어보는 거고요. 예를 하면은 예, 모두 복구가 되죠. 여기도 복구가 되고 여기는 새롭게 만들었기 때문에 복구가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기존의 스케치업에 어, 기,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툴바는 이런 식으로 복구가 되고, 이건 아마 제가 그 임의대로 만든 거라서 이 초기 상태를 얘가 기억을 못하니까 아, 복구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바꿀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이제 장점도 있는데, 어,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조금 단점이 이런 툴바 체계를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보면 만들거나 이름을 바꾸거나 지우거나는 가능한데 세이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만들어서 여러분들 컴퓨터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걸 저장해서 다른 컴퓨터로 가져가서 뭐 쓰거나 이런 게 안 되거든요. 단축키 체계는 저장할 수 있거든요. 단축키 눌러서 그걸 이제 어떤 기능을 이제 단축키를 눌러서 사용하는 그런 걸 저장할 수 있는데, 이런 툴바의 화면은 저장이 안 됩니다. 음, 단점이라고 이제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 지금 이런 걸 이렇게 빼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창을 끄면 이제 그런 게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리면은 빠지지가 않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내리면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view에 가서 툴바에 가서 이 창이 떠 있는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움직이거나 움직이면은 이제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 창이 떠 있어야만 이런 작업들이 가능합니다. 자, reset all을 해서 예, 처음 상태로 복구를 하고, 새로운 툴바는 예, 여기서 목록에서 찾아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delete를 누르면은 이게 없앨 수가 있죠. 새로 만들어서 쓸 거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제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툴바를 이렇게 요렇게 꺼내는 거고, 툴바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요렇게, 어, 작업 환경을 꾸며 놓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가, 어, 뭐 여러 가지 정답은 없는 거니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윈도우 메뉴에 디폴트 트레이라는 메뉴에 가서 어, 이게 디폴트 트레이, 트레이 체계가 지금 이천십, 제가 이천십팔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어, 이게 정확하게 언제부터 들어왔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이런 트레이라는 체계로 이게 바뀌었습니다. 쇼 트레이를 하면 이쪽에 이제 이렇게 창들이 모여져 있는데, 예전, 어, 예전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이천십오? 이건 정확한 건 아닌데요. 이천십오 버전은 이런 트레이들이 이렇게 묶여 있는 게 아니고 낮게 낮게 이렇게 떠 있는, 이렇게 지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낮게 낮게로 떠 있는 이런 상태로 저 프로그램이 떴었거든요. 이건 한 창에 다 묶여 있는 건데, 그 예전에는 이제 윈도우가 다 따로따로 이렇게 그냥 날아다니는 그런 식이었어요. 이런, 이런 창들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 거죠. 여기도 하나 있고, 뭐 여기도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근데 요 상태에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거나 아니면 이런 화살표에다 붙여주면은 자리를 잡고 이제 들어가게 되고, 어, 요게 제가 윈도우 메뉴에서 디폴트 트레이에서 이제 쇼 트레이를 누르면서 뜨게 된 건데, 여기에서 아, 저는 스타일이라는 게 지금 필요합니다. 디폴트 트레이에 가서 Styles 이걸 체크하면은 요 목록에 요게 이제 뜨게 됩니다. 요 목록에 요게 뜨게 되고, 요거를 만약에 여기 디폴트 트레이에서 이거를 빼면은 여기서도 없어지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목록에 없으신 분들은 어, 내 거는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윈도우 메뉴에 가서 디폴트 트레이에 스타일을 체크를 하면 이렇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 집 모양 아이콘이 현재 이제 여기 우리가 만들고 있는 화면상에서 쓸 수 있는 기본 형식들, 아, 여기서 이제 사용되고 있는 기본, 어, 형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in model이라는 버튼인데, 어, 화면상에 적용되고 있는 스타일, 화면의 바탕 색깔, 또 어, 뭐 면 같은 걸 만들면 이제 앞면 뒷면을 따로 색깔을 표현하는 게 있는데, 아, 이 얘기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생소한 얘기들이 계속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제 설명을 이제 앞으로도 제가 이런 막 강의를 만들어서 올려서 이게 좀 한 세 개, 네 개 정도 이제 그, 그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정도 강의를 들으시면 아마도 앞면, 뒷면에 대해서 이제 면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그때 얘기를 들으시면은 지금 얘기가 더 이해가 되실 텐데, 사실 지금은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어, 스케치업을 좀 사용하셔서 그런 어떤 경험을 좀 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걸 이해를 하실 수도 있고, 일단은 이제 in model은 이 현재 화면상에서 적용되는 어떤 형식들, 면의 색깔이라든가 아니면 선의 굵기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조정하는 건데요. 어, in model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요 화살표 있는 부분을 누르면은 여기 디폴트 스타일이라고 있습니다. 디폴트 스타일을 누르면은 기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형식들이 있는데, 아, 스케치업이 처음에 설치되면은 이 디폴트가 이제 기본이라는 얘기라서요. 기-, 디폴트 이거를 누르면은 맨 처음에 이제 이런 상태로 설치가 됩니다. 음, 설치해 본 지가 되게 오래돼 가지고 그 이게 기본 설치, 예, 기본 설치가 사실 이게 이제 기본 설치 상태이긴 한데, 이렇게 안 되신다고 해서 사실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예, 만약에, 어, 다른 형식들 여기서 이게 찍으셨을 때, 예, 다른 마음에 드는 색깔들이 있으면 선이 지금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다르게 나타나거나 색이 안 뜨거나 이러지만 않으시면은 쓰시는데 문제가 크게 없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디폴트 스타일로 이렇게 두고 하는데요. 아, 요거랑 그리고 아까 이제 여기, 어, 기본적으로 이제 화면에 이 툴바 책에는 저장이 안 되는데 그 화면에 적용되어 있는 단위. 그러니까 여기서 model info에 들어가면은 여기 유닛이라고 있죠. 자, 유닛에 decimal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스케치업은 단위를 여러 가지 쓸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인치 단위를 일부러 쓸 이유는 없습니다. 스케치업을 사용하실 때 대부분의 경우에 캐드랑 연동을 해서 사용하거든요. 캐드 도면을 이쪽으로 가져와서 그걸 뭐 밑에 깔고 건물을 올리거나 그걸 기반으로 어떤 쓰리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때 캐드의 기본 이제 단위 체계가 밀리미터입니다. 그거를 같이 동시에 따라가는 거니까요. 요거 유닛 찍고 밀리미터. 자, 현재 이 메뉴는 윈도우 메뉴에서 model info로 들어온 상태입니다. 유닛의 밀리미터. 자, 요 단위 체계랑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기본적인 스타일 체계랑 아, 요런 것들이 이제 저장이 됩니다. 툴바는 제가 따로 테스트를 안 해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쓰고 별로 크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면 여기 툴바에서 오른쪽에 누르면은 목록이 뜨거든요. 이 중에서 내가 필요한 걸 이제 켜서 쓰면 되니까요. 처음에 한 번만 어 만약에 레이어다 그러면 한 번만 이렇게 켜주면 어, 그 다음부터는 뭐 다음 켤 때는 또 켜지고 이러기 때문에 어, 사실 툴바 체계가 저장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쓰고 있는데, 아, 확실한 거는 여기 디폴트 스타일, 그 다음에 여기 윈도우 메뉴에서 model info에 가면 단위. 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단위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화면에 보여지는 형식들이 좀 일관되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화면의 구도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이거 view라는 툴바 꺼낸 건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view는 툴바에서 view를 선택하면 볼 수 있는데요. 맨 앞에 있는 이 아이에스오라는 게 약간 쓰리디 view를 좀 고정적으로 잡아주는 건데, 아, 요걸 누르면 여기 지금 이게 Y축, 어, 녹색 Y축, 그리고 이게 이제 X축인데요. Z축이고, 자, 이게 약간 자리를 잡는 것처럼 이제 보이게 됩니다. 눌러볼게요. 자, 이게 똑바로 딱 이렇게 좀 정렬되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이걸 이렇게 돌리다가 이거 누르면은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어떤 정방향으로 자리를 잡아줍니다. 보통 작업을 하실 때, 자, X축과 Y축, 이걸 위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오른쪽, 이쪽이 왼쪽, 뒤, 앞 이렇게 이제 보통 작업을 하죠. 그래서 top view를 누르면 이렇게 위에서 본 모습, 그리고 프론트를 하면은 이렇게 앞에서 본 모습이 됩니다. 보통 작업을 이제 이쪽이 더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대략 요런 view로 이렇게 해놓고 이걸 딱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잡히죠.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한 명이 서 있을 겁니다. 처음에 설치하시면은 사람이 서 있는데 이 사람의 키가 한 백육십, 여기 줄자가 이제 사-, 키 잴 수 있는, 뭐 이렇게 거리를 잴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찍고 올려서 이쯤에서 사-, 기다리면은 한 백육십이 조금 넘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 키가 백육십인데, 어, 스케치업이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지만 건축이나 인테리어 쪽에 이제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 건축이나 인테리어가 어떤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 그게 사람이거든요. 사람이 쓰는 공간을 만들고 사람이 쓰는 어떤 건물을 만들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준 척도라고 부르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 기준 척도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스케치업에다가 뭘 만드시면요, 이 사람이 만약에 없잖아요. 이게 없으면은 어, 처음에 이렇게 그렸을 때 저기 위에 dimension에 보면은 이천삼백구십오, 삼천삼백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돼 있어도 사실 별 다른 게 안 보이거든요. 아까 맨 처음에 열린 사람이 서 있을 때와 사람이 없다 뿐이지 이 체계가 뭐 이 좌표 체계가 더 작아졌다거나 커졌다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여기서 사각형을 나는 조그맣게 만든다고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럼 저 단위를 보시면 지금 삼백육십삼만 구천칠백오십이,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크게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 상황에서 사람이 만약에 있었다 그러면은, 자, 사람은 여기 component라는 항목에서 다시 꺼낼 수 있는데, 일단 이 장면 안에, 어, 일단 나온 거는요, 여기 in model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omponent는 이 장면에서 한번 쓴 거를 이제 보관하는, 모-, 쓴 모델을 보관하는 이제 이런 건데, 간단히 말하면 그런 건데, 이걸 꺼내서 영 점에다가 한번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사람이 안 보이죠? 예, 상자 너무 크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건데, 예, 커서를 여기다 대고 확대를 막 하잖아요. 그럼 사람이 서 있습니다. 휠을 이렇게 굴리면 되는데, 그러면 사람이 여기 서 있죠. 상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람이 안 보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화면에 저 사람이 있어야 되고, 예, 이런 상자는 제가 지우겠습니다. 선택하고 delete 눌러서 지웠고요. 자, 사람이 여기 있는데 이제 확대를 뭐 손으로 이렇게 키를 굴려서 해도 되지만, 위에 있는 여기 zoom extend라는 걸 누르면 딱 장면 안에 있는 물체들만 기준으로 이제 확대가 되죠. 사람이 확대가 되죠. 대략 view를 이렇게 잡고, 저는 이제 요 상태, 사람이 이렇게 서 있고, 사람이 너무 영 점에 서 있는데요. 약간 옆으로 빼겠습니다. 이렇게 요 상태. 그리고 단위는, 어, 밀리미터, model info에서 밀리미터, 예, 그리고 스타일은 기본 스타일. 자, 현재 요 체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툴바는 저장이 될지 안 될지 이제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툴바 체계는 저장이 안 되는데, 일단 여기 한번, 어, 꺼내 놓은 거는 없어지지 않거든요. 어, 그리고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따로 이제 우리가 꺼내서 쓰면 되는데, 기본 단위와 그리고 이 사람이 있는 모습, 그리고 이런 view 방향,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스타일 이런 거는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장하냐면 파일에 가서 Save as Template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이걸로 하면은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어, 새로운 시작 형식 이렇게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디, 어, description은 이제 설명인데요. 음, 이번에 새로 만든 형식 단위 밀리미터 밀리미터 그리고 어, 기본 스타일 포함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file name은 이게 실제로 파일로 저장이 됐다가 이제 나중에 우리가 여기 파일에서 new를 누르면은 예, 그게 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set as default template은 우리가 save를 누르면은 어, 이게 이제 기본 형식이 됩니다. 파일에 가서 new를 누르면은 이제 이 형식이 그대로 열립니다. 자, save 누르겠습니다. 자, 이거 저장이 된 건데 어, 변화를 일단 줘볼게요. 사람 지우고 그냥 형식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냥 색깔이 좀 다르게 바꾸고 view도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파일에 가서 new를 선택하면 어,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걸 지우개, 어, 저장했으니까 물어보는 건데 뭐 아니요를 해도 되고요. 뭐 얘를 하시면 저장하셔야 되는데 별, 별거 안 만들었으니까 아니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아까 보였던 색깔 체계와 사람이 서 있고 아마 단위를 바꿔도 이게 복구가 될 겁니다. 단위 한번 바꿔볼게요. 요거를 자, 인치로 바꿨습니다. 단위 인치로 바꿨고 형식은 이걸로 바꿨고 사람은 지우고 돌렸습니다. 툴바도 하나 없애볼까요? 이거 복구되는지 한번 이거 테스트 해볼게요. view에, view를 없앨게요. 하고 new를 하면은 방금 전처럼 저장하겠습니까? 물어보죠. 자, 아니요 하겠습니다. 자, 사람 복구됐고요. 툴바 복구 안되고 그 다음에 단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Model info에 가면 밀리미터로 변경이 되어 있죠. 형식 디폴트 스타일로 되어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형식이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저장된 템플릿은 어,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메뉴에 가셔서 Preferences에 들어가면 여기 템플릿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좀 전에 이제 저장한 그 템플릿 파일이 저장되어 있죠. 어, 최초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케치업을 설치하시면은 이런 템플릿 목록을 시작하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오케이 하고 그 시작화면이 여기 Help에 가서 Welcome to SketchUp을 누르면은 이제 이런 창이 맨 처음에 스케치업 설치하면 뜨거든요. 여기에서 템플릿을 열면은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걸 선택할 수 있죠. 아, 아마도 처음 설치하시면은 인치나 피트로 되어 있을 수 있는데, 보통 Architectural Design 밀리미터나 아니면 이쪽에 Construction 뭐 Documentation 밀리미터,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그런 항목을 선택해서 처음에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형식을 새로 만들어서 진행하셔도 되고, 예, 요거는 Starting Using SketchUp을 누르면 이제 스케치업이 켜지는 건데, 이건 제가 아마 메뉴에서 불러왔기 때문에 눌러도 반응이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저장된 템플릿을 어, 활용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딴 걸 띄울 때 어, 나는 이런 형식 말고 다른 형식을 하겠다 해서 여기서 딴 거를 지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서 밀리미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리미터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어, 여기서 new 하고 이렇게 해주면은 형식이 달라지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new 버튼을 눌렀는데 뭐 모양이 달라지잖아요. 다시 여기 윈도우 메뉴에 가서 Preference, 네, 그리고 저희 Construction Docu, 어, Documentation 이걸로 제가 지금 바꿨네요. 이게 Architectural 밀리미터, 아니면은 어, 여기 미터가 기본 단위로 되는 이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녹색 배경으로 뜨는 이걸로 해놓고, 지금 당장 바뀌는 게 아니라 New를 선택하면 바뀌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 단위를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Model Info에 가서 어, 유닛을 보면 미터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템플릿이라는 거는 처음에 우리가 어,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음, 미리 세팅되어 있는 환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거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고, 그 만든 것은 여기서 관리가 됩니다. 예, 저는 이걸로 설정을 하고 오케이 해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전에 했던 환경 그대로 열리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저장된 템플릿은 어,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메뉴에 가셔서 Preference에 들어가면 여기 템플릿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좀 전에 이제 저장한 그 템플릿 파일이 저장되어 있죠. 어, 최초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케치업을 설치하시면은 이런 템플릿 목록을 시작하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오케이 하고, 그 시작화면이 여기 Help에 가서 Welcome to SketchUp을 누르면은 이제 이런 창이 맨 처음에 스케치업 설치하면 뜨거든요. 여기에서 템플릿을 열면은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걸 선택할 수 있죠. 아, 아마도 처음 설치하시면은 인치나 피트로 되어 있을 수 있는데, 보통 Architectural Design 밀리미터나 아니면 이쪽에 Construction 뭐 Documentation 밀리미터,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그런 항목을 선택해서 처음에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형식을 새로 만들어서 진행하셔도 되고, 예, 요거는 Starting Using SketchUp을 누르면 이제 스케치업이 켜지는 건데, 이건 제가 아마 메뉴에서 불러왔기 때문에 눌러도 반응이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저장된 템플릿을 어, 활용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딴 걸 띄울 때 어, 나는 이런 형식 말고 다른 형식을 하겠다 해서 여기서 딴 거를 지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서 밀리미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리미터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어, 여기서 new 하고 이렇게 해주면은 형식이 달라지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new 버튼을 눌렀는데 뭐 모양이 달라지잖아요. 다시 여기 윈도우 메뉴에 가서 Preference, 네, 그리고 저희 Construction Docu, 어, Documentation 이걸로 제가 지금 바꿨네요. 이게 Architectural 밀리미터 아니면은 어, 여기 미터가 기본 단위로 되는 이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녹색 배경으로 뜨는 이걸로 해놓고 지금 당장 바뀌는 게 아니라 New를 선택하면 바뀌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 단위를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Model Info에 가서 어, 유닛을 보면 미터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템플릿이라는 거는 처음에 우리가 어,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음, 미리 세팅되어 있는 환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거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고 그 만든 것은 여기서 관리가 됩니다. 예, 저는 이걸로 설정을 하고 오케이 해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전에 했던 환경 그대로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스케치업 쓰실 때 뭐 제가 이전에 이제 간단하게 만들었던 영상에서도 스케치업 초기에 세팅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실질, 실질적인 작업을 할 때 이 정도를 가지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제가 좀 간단한 물체를 만든 걸 통해서 이제 툴바도 하나 두 개씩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스케치업에 있는 기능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